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예술가 환경의 양쿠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화공간 3짜리의 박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혈곶 마을은요, 호칭이나 뭐 이런 거에서도 드러나다시피 다른 곳에서 좀 찾기 힘든 어떤 마을의 원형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면서 철새 소리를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아주 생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그 할아버지가 우리 마을에 쓰지 않은 상여가 있다라는 말을 사실 몇 년 전부터 계속 듣고 있었고, 어떻게 보면 그런 아쉬운 시대에 대한 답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혈곶 소리 받기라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고요. 활동 내용을 계획하면서 예술가분들, 주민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조금 구성해 보았습니다.
쉽지는 않았어요. 그 주변에서는 막 무섭다는 얘기도 있고, 그거를 왜 마을 회관 옆에 두냐. 예전에는 뭐 상여도 그 자기 집 앞으로 안 지나고 다 돌아다니고 한 거를 그냥 못 모르는 젊은이들이 그냥 끄집어내서 이걸 뭘 하는 것처럼 되게 가볍게 생각하지 않나라는 약간 그런 의구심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전시로 이끌고 이거를 또 전시를 계속 오픈시켜 놓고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분들도 이제 이게 하나의 문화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들을 이제 느끼는 거죠. 이 프로젝트의 시작은 이 마을 주민분들이거든요. 역제안을 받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주민분들이 되게 적극적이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 프로젝트를 끝나고 나서 또 주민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걸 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지를 좀 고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주 이야기 프로젝트의 작가이자 기획자 김양우라고 합니다. 이주 이야기 프로젝트는 우리가 모두 이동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한 프로젝트입니다. 이주 이야기 프로젝트가 열리는 경기도 화성만 봐더라도 타 지역에서 온 지역 주민들, 그리고 멀리서 온 이주민 노동자들, 동포분들이 한 곳에서 살고 있는데 서로가 어떤 교류 없이 지내고 있는 것들을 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주민분들이나 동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가 그분들을 이해를 해보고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화성에 되게 고려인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것들을 우선 듣게 되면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고요. 한국 사람들한테도 이주라는 개념이 멀지 않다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려인 분들과 함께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억에 남는 일화로는 태어나셨던 우즈베키스탄과 한국을 두 곳 다 모두 다 고향이라고 생각하고 애정어리게 바라본다는 점이 가장 인상이 깊었고요. 고려인 분들을 만나면서 좀 느꼈었던 것들 중에 하나는 우리한테 사라진 공동체 의식 같은 것들이 있다는 지점에서 사실은 좀 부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아파트에서도 누가 사는지도 몰라서 그런 부분들은 좀 이주민분들과 한국 사람들이 교류를 하면서 발전시켜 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내년에는 이 프로젝트를 조금 더 되돌이켜보고 정리해보고 이 고려인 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른 센터나 활동가 선생님들께서 좋은 제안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서도 각각 디벨롭 해볼 생각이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모저모 도모소의 이미화 작가라고 합니다. 우리가 익어갈 때 남성 신중년 리빙 랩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진행한 프로젝트는 우선 퇴직 이후의 삶을 퇴직 전부터 준비하셨던 안양의 세 분의 남성 신중년 주인공을 모시고 이분들이 개별적으로 도시에서 잘 나이 들 수 있는 방법들을 조력하고 기획해서 지역의 어떤 문화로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모색해 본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분의 주인공은 박옥정 선생님, 정윤권 선생님, 그리고 양영선 선생님이신데요. 박옥정 선생님은 탄소 중립을 위한 개인의 실천을 이미 오래전부터 하고 계셨던 분이에요. 약수물을 길어서 소비를 하시는데 그런 약수물을 소비하는 것 자체도 친환경 활동일 수 있다. 그래서 탄소 중립과 관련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담소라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정윤권 선생님은 퇴직 전부터 퇴직 이후에 나의 이제 취미 생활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이제 준비를 해오셨던 분인데, 오랫동안 그 칼리그래피를 공부를 해오셨었고, 갈산약수터라고 하는 안양에 운동하는 어떤 그런 동선에 저희들이 이분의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어떤 무대를 만들어 드렸던 거죠. 그리고 양선샘 글맛이라고 하는 양영선 선생님이 경로당에서 하시는 프로젝트를 저희가 또 합작을 했었는데, 현재 경로당의 환경을 좀 후배 세대가 관찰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미래에 내가 경로당의 이용자가 됐을 때를 예상하면서 글을 쓰게 하고 당신이 쓰신 글을 좀 소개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취지에서 진행을 한 프로젝트예요. 워낙 글 쓰시기를 좋아하시는 라이터십니다. 네. 우선 올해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나뵀던 세 분과 좀 내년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조금 더 다른 버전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분들의 활동상을 조력하면서 좀 확대하고자 하는 그런 기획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동네에서 살고 있는 문화 플랫폼 열무 신지은입니다. 보통의 동네에서 보통의 사람들이 어떤 무언가를 해서 자기 자신과 타인을 특별하게 만드는 일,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동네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동네를 가장 오랜 시간 머무르고 있고, 제가 듣고 보고 그리고 느끼는 거 역시 거의 이 동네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래서 관심을 갖게 됐다기보다는 아주 자연스럽게 저라는 사람의 정체성이 바로 동네인 것 같아요. 지역의 변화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제가 마주하고 이제 마주치고 만났던 그 참여자들, 글 쓰고 그림 그리고 기록했던 사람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가 저는 변화인 것 같거든요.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은 내가 맨날 마주하고 있는 장소, 마주하는 동네가 특별하게 보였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런 말들이 저는 변화인 것 같아요. 네. 작년 올해 기록하면서 특히 이번엔 어린이들이 기록이 있어요. 동네 기록이. 그 어린이들이 지금 평균 연령대가 11살인데 그들이 21살 때까지는 제가 이 자리를 <laughs> 지키면서 뭔가를 기록을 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알투스에서 이번에 매거진 S 컵이 있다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는 이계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컵이 있다 프로젝트 같이 아이디어 나누고 archiving 하고 있는 박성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주로 활동하고 있는 성남의 그 도심의 골목 곳곳에서 컵이 없는 카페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거기서 오고 간 이야기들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에 대해서 다양한 시선으로 archiving하는 작업입니다. 저희가 거기에 3년 정도 살았는데 대부분의 오피스텔이 그렇듯이 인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얼굴을 본 적이 없었는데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찾아오시고 인사를 하게 되고 그렇게 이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 좀 알게 해주신 분이어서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성남이라는 도시를 이제 지역성, 장소성으로 좀 많이 바라봤던 것 같아요. 이제 원도심과 신도심과 최신도심으로 구분되어 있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제 보이지 않는 경계와 그 타자화가 있는 곳이고, 공동체라는 문제를 좀 더 고민하되 나만의 혹은 알투스만의 그런 좀 숨 쉴 수 있고 다양한 방식의 공동체를 맺는 방법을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는 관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저희가 머물고 있는 성남이라는 지역, 장소성에 기반해서 그 안에서 우리가 공유할 수 있는 사회 문제들을 나누는 공공예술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거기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아카이빙하고 모으는 형태의 작업을 계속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올해 많이 든 생각은 특히 잡지라는 형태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받았고, 이런 고마운 것들을 잊지 않고 우리도 또 남한테 이렇게 도움과 행운을 줄 수 있는 그런 팀이 되어야겠다. 이것이 이제 계획과 <laughs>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명에서 활동하고 있는 창작의 숲 대표 최지영입니다. 관객들이 그 황금을 찾기 위해 떠나는 여정을 그린 거고요. 직접 공연을 보고 광물을 찾아서 채굴을 하고 그 채굴한 광물들을 이제 목걸이까지 만드는 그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했고요. 저희는 이제 공연이랑 체험이 함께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광명시 랜드마크가 광명동굴이에요. 광명동굴은 단순히 이제 관람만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체험도 있기는 하지만은 동굴은 동굴대로 보고 체험은 체험만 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게 조금 아쉬워서 저희는 이제 공연과 체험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광명 시민이 광명에서 뭘 한다, 그러니까 지역에서 뭘 한다라 그러면 재미없다라는 선입견을 갖고 계셨던 것 같아요. 관객들이 조금씩 이제 재밌다라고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수도권 서울을 나가지 않고 관내에서도 좋은 공연을 볼 수 있구나, 그런 인식이 조금씩 이제 바뀌는 것 같아요. 현재 저희는 이제 광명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광명에 있는 지역 콘텐츠를 많이 활용을 해서 공연을 만들었거든요. 앞으로는 이제 경기도에 아직 발굴되지 않은 이제 지역 콘텐츠가 있으면 개발을 해서 많은 관객들을 만나고 싶습니다.